Hello, my name is Simon. Welcome to the play lesson. Do you like play?
Yes, I do.
Oh dear, where is Nikki and Pat?
Leah?
We are here.
Where did you go?
We went cyberspace.
Come and sit.
Okay.
하지만 우리 국민의 대다수가 보통 두세 가지의 기생충을
알았어. 미브 마바 리스마스.
Lismas. Maybe map Lismas.
그러네. 어? 와, 당근 레고는 처음 봐, 이거. 와, 이걸 우연이가 만들었어?
이것도 이것도 펴지네? 어. 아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주세요.
그 알람이 무슨 알람이었는지 알아요?
아.
왜 나왔어? QR로.
에이, 안 보자. 어? 이거 누구야?
죽어서 이건 안 돼. 이거 가져왔어요.
우와.
돌고래가.
돌고래가 가져왔네. 형아 고마워.
자동차 게임 해야지. 꽝꽝꽝꽝꽝. 또. <laughs> 아.
응? 왜나?
출발 기냐?